이번 영상에선 레지아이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포켓몬은 3세대에 등장한 준전설 포켓몬으로 레지락, 레지스틸과 함께 등장한 골렘으로 불리는 포켓몬인데요. 골렘인 만큼 레지락은 바위, 레지스틸은 철, 그리고 이 포켓몬은 얼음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준전설인 만큼 도감의 설정은 정말 무시무시한데 일단 빙하시대에 만들어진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불꽃으로도 몸을 녹일 수 없다 하네요. 심지어 마그마에도 녹지 않는다고 합니다. 영하 200도의 냉기를 다룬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설정에 무색하게 절대영도를 못 배웁니다. 물론 절대영도는 이거보다 더 차가운 냉기지만 저 냉기만 하더라도 이미 미쳐가죠. 얼음이 아닌 물타입 스이쿤도 배우는 절대영도를 못 배우는 건 아마 밸런스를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그마랑 불꽃에 녹지 않는다면서 다른 얼음 타입과 마찬가지로 불꽃에 2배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 설정을 반영해서 특성으로 녹지 않은 얼음이라고 불꽃 타입 공격을 무효로 하고 특수공격을 1랭크 올리는 방어 상성은 단일 얼음인 만큼 별로 좋지 못합니다. 약점이 4개 있는데 반감시키는 타입도 얼음 타입 하나뿐이기 때문이죠. 클리어 바디는 상대에 의해 능력치가 떨어지지 않는 특성이고 아이스 바디는 싸라기 눈이 내릴 때 매턴 전체 체력의 16분의 1을 회복하는 특성입니다. 키 180에 몸무게 180kg인데 강철인 레지스틸과 그다지 많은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레지락이 레지스틸보다 더 무겁기도 하고요. 종족치는 총합 580으로 다른 준전설과 비슷하지만 분배가 야무지게 됐습니다. 골렘이어서 그런지 스피드는 50으로 느린 편이고 대신 특수방어가 무려 200이나 돼서 특수내구가 상당한데 특수기들을 안 아프게 받아내죠. 방어도 100이기 때문에 물리내구 쪽도 괜찮습니다. 공격을 포기한 덕에 특수공격 100으로 분배도 잘 됐습니다. 애니에서도 몇 번 나왔는데 의외로 행적이 안습합니다. 주인공 버프받은 피카츄에게 패배한 것은 차치하더라도 최근엔 아예 우라오스 띄워주기 셔틀로 전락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